안녕하십니까, 쏘스넷로또입니다. 천백오십일 회차 로또 나도로또 예상가 영상입니다. 우리 구독자분들이 두수 이상 자유롭게 예측도 해보시고요. 좋은 정보 있으면 서로 함께 공유하겠습니다. 그리고 사 등 이상 당첨되신 분들 카톡 사진 보내주시면 함께 축하해드리고 좋은 에너지 나누겠습니다. 자, 직전에 출연번호만 살펴봅니다. 천백오십 회차였죠. 팔 번, 구 번, 십팔 번, 삼십오 번, 삼십구 번, 사십오 번, 보너스가 이십오 번에 출연했습니다. 직전에는 이열수가 팔 번이 있었고요. 어, 각 번호대에서 골고루 출연했네요. 자, 직전에 또 사 등 이상 당첨되신 분 계십니다. 함께 축하해드리겠습니다. 자, 백수신님, 어, 사 등 당첨되셨네요. 팔 번, 구 번, 십팔 번, 삼십오 번, 어, 네 개 적중하셔서 사 등 당첨되었습니다. 우리 백수신님 사 등 당첨 축하드립니다. 그리고 박명환님 역시 사 등 당첨되셨네요. 보니까 구 번, 십팔 번, 삼십구 번, 사십오 번에서 어, 사 등 당첨되었습니다. 그 밑에도 역시, 어, 오 등 두 개 되셨네요. 자, 박명환님, 백수신님 사 등 당첨 축하드리고요. 축포 쏴드리겠습니다. 자, 박명환님 사 등 당첨 축하드립니다. 다음에는 더 상위 당첨 기원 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우리 백수신님 역시 사 등 당첨 축하드립니다. 백수신님은 삼 등까지 당첨되신 분 경력이 있으신 분입니다. 우리 실전 강자분이십니다. 사 등 당첨 축하드립니다. 그리고 우리 오션덕후님 역시 사 등 당첨 되셨네요. 근데 와, 한 줄씩 다 쫙쫙 내려서 사 등이 다섯 개 되셨네요. 만약 일 등 되시면 일 등만 다섯 개 되시는 겁니다. 십팔 번, 삼십오 번, 삼십구 번, 사십오 번에서 아, 한 줄 쭉쭉 내려서 무려 사 등이 다섯 개 되셨네요. 우리 오션덕효님 사 등 당첨 축하드리고요. 축복 쏴드립니다. 오선덕효님 사 등 당첨 축하드립니다. 대단하십니다. 이렇게 되시면은 만약 일 등이 되시면은 일 등이 다섯 개 되시면 됩니다. 어, 대단하십니다. 아, 요거 이제 단번대가 육 번 보셨는데, 어, 구 번이 출연했었죠. 축하드립니다. 자, 이렇게 사 등 이상 당첨되신 분 카톡 사진 보내주시면 함께 축하해드리겠습니다. 어, 카톡 아이디입니다. 에스에스오에스엔에이치 소스넷입니다. 이쪽으로 카톡 사진 보내주시면, 어, 이렇게 축하해드리겠습니다. 자, 그럼 직전회차 우리 구독자분들 예측하신 번호 쭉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청송이님, 어, 쭉 보니까, 어, 그 중에서 사십오 번이 있네요. 한 조합 딱 주셨는데 사십오 번 있습니다. 삐삐님 두 조합 주셨습니다. 그 중에 보니까, 어, 역시 사십오 번 있습니다. 사십오 번은 좀 많이 보셨네요. 여기는 그리고 팔 번, 삼십구 번 요쪽에 두 개가 있었네요. 팔 번과 삼십구 번 두 수가 있었습니다. 백수신님 역시, 어, 한 조합 주셨는데 요 조합에서는, 어, 요 조합에서는 없었나요? 음, 요 조합에는 없었습니다.
아, 또 요 밑에 또 한 조합 더 주셨는데, 아, 여긴 있네요. 여기는 역시 사십오 분이 있습니다. 우리 쏘다님 한 조합 주셨는데 축가 뜨겁게 쏟아지라 하셨는데 여기는 보니까 아, 요 한 조합 중에서는 없었네요. 그리고 뒷법인님 세수 주셨는데, 아, 세수 중에서는 없었나요? 좀 넉넉하게 한 조합 주셔도 되고 조금 넉넉하게 예측해 주셔도 좋겠습니다. 뒷법인님. 그리고 우리 김형기님, 어, 역시 한 조합 주셨는데 그 중에서 보니까 이십오 분이 있네요. 어, 그리고 요는 몇 분이, 아, 요, 여기는 없었나요? 이십오 분이 있었습니다. 호연님 역시 한 조합 주셨는데 사십오 분은 거의 모든 분들이 보신 것 같습니다. 크로반님 역시 봅니다. 여기 보니까 사십오 분 역시 있습니다. 사십오 분은 정말 많은 분들이 예, 보셨네요. 박명님, 어, 한 주 동안 수고하셨습니다 하시고 여기, 아, 내수 주셨나요? 그 중에서는 없었습니다. 아, 그러나, 어, 사 등 당첨 되신 분입니다. 유혜린님입니다. 다음 주에는 제가 보낼 수 있었으면 하셨는데 여기 보니까 아, 이거 한 조합 주셨네 없었네요. 역시 그러나 화이팅 해주셨습니다. 어, 일체 유신조님도 역시 상위 당첨 되시라고 힘 주셨고요. 호연님 역시 대박 기원 드린다고 우리 힘찬 응원 보내주셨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직전의 차, 어, 직전의 차는 당첨되신 분들 안 계셔서 축하를 못 해드리는데 이번에는 역시 또 세 분이 계셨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직전의 차 쭉 한번 살펴봤고요. 이번 회차 천백오십일 회차입니다. 우리 구독자님들 축하 많이 해주시고 당첨되신 분들 예측도 좀 넉넉하게 많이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자, 이렇게 해서 천백오십일 회차 나도로또 예상 영상 예측 이것으로 간단히 마치겠습니다. 많이 예측해 주시고 함께 또 많이 축하해 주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